이곳은 축구를 하는 잔디밭일까요? 논두렁일까요? 올해 지속적으로 얘기가 나오고 있는 축구장 잔디, 과연 무엇이 문제이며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지 알아봅시다. 상암 월드컵 경기장 잔디 관리에 있어서는 지속적으로 문제 제기가 되고 있습니다. 상암을 홈구장으로 쓰는 에프씨 서울의 김기동 감독을 비롯해 제일 좋은 네트워크를 지닌 이피엘에서 뛰다온 린가드까지 그라운드 상황에 대한 아쉬움을 지속적으로 드러내왔으며 국내 팬들 역시 아쉬움의 목소리를 내왔습니다. 이러한 그라운드 상황에 온 국민이 관심을 가지게 된 계기가 있었으니 바로 이공이육 피파 북중미 월드컵 아시아 삼 차 예선 팔레스타인과의 홈경기에서 최악의 경기력을 보여준 대표팀의 주장 손흥민 선수의 잔디 관련 인터뷰였습니다. 국민들을 우롱한 감독 선임으로 경기 직전에도 가뜩이나 민심이 좋지 않았던 상황에서 경기 중 팬들은 홍명보 나가, 정몽규 나가를 연호하며 분노의 목소리를 직접적으로 드러냈으며 경기력 역시 팬들의 눈높이에 한참이나 못 미치는 전익가경 상황의 연속이었습니다. 이 중에서도 가장 아쉬웠던 점은 상대적으로 전력 차이가 큰 상황에서도 어떠한 전술적 색깔을 보여주지 못한 명보볼의 문제점이 잔디가 큰 비중을 차지했다로 비춰질 수 있는 발언을 대표팀 주장 손흥민 선수가 한 데 있어 축협에 대한 국민들의 분노가 그대로 경기장 잔디로 옮겨가게 되면서 정치권에 이르기까지 모두가 관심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엎친 데 덮친 격 초유의 경기장 변경 사태가 발생하였습니다. 대한축구협회는 이십사일 보도자료를 통해 케이에프에이는 오늘 시월 십오일에 열리는 이라크와 이공이육 국제축구연맹 북중미 월드컵 삼 차 예선 사 차전 홈경기장을 서울 월드컵 경기장에서 용인 미르 스타디움으로 변경할 것을 아시아 축구연맹에 요청했다고 밝혔다고 알려왔습니다. 여기서도 짚고 넘어가야 할 부분은 축협은 월드컵 경기장이 가진 인프라로 수익을 극대화하기 위해 경기장 변경에 대한 고심을 거듭했음에도 선수들의 경기력을 위한다는 잔디 상태에 대한 아쉬움에 공감한다는 용인 미르 스타디움이 팬들의 접근성이 좋지 못하다라는 보기 좋은 말로 애써 포장하는 데 급급했다는 점입니다. 우리나라 축구를 대표하는 축구협회로서 근본적인 잔디 해결에 대한 지원도 관심도 주지 않고 말로만 일관하는 태도가 맞나 싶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현재 대한민국의 축구 경기장들의 그라운드 상황은 생각보다 처참합니다. 단지 상암 월드컵 경기장만의 문제가 아닌데요. 광주는 구월 십칠일 광주 월드컵 경기장에서 요코하마를 상대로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엘리트 첫 경기를 치러 칠 대 삼으로 승리했지만 관리가 제대로 되지 않은 잔디 문제로 인해 에이에프씨의 지적을 받았습니다. 이에 에이에프씨는 대체 구장 개최를 요청했고 광주 구단은 주변에 마땅한 구장을 찾지 못해 자동차로 약 이백팔십 킬로미터 가까이 떨어진 용인 미르 스타디움에서 광주 조호르전을 진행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잔디 문제 때문에 홈구장을 바꾼 것은 광주만이 아닙니다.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엘리트 함께 참가한 울산 에이치디 역시 시월 이십삼일 비셀고베와의 홈경기를 울산 문수 축구 경기장이 아닌 울산 종합운동장에서 진행했습니다. 홈구장 변경은 일회성이 아닐 수 있습니다. 울산과 광주는 십일월에 각각 상하이 하이강, 상하이 선화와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엘리트 홈경기를 치르는데 문수 축구 경기장과 광주 월드컵 경기장의 잔디 문제를 해결하지 못할 경우 다시금 대체구장을 찾아야 합니다. 연맹 관계자는 울산과 광주는 에이에프씨의 현장 재실사 후 승인을 받아야 기존 홈구장에서 에이씨엘에이 경기를 개최할 수 있을 것이라며 만약 또 승인받지 못할 경우 대체구장을 찾아야 한다고 전했습니다.
그렇다면 한국 잔디 상태가 왜 이런 상태가 될 수밖에 없었는지 함께 살펴보시죠. 경기장은 수익을 위해 페스티벌, 공연, 행사 등을 위한 대관을 지속해서 진행해오고 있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잔디는 상당한 훼손이 발생함에도 이를 복구하는 데 적극적인 노력을 기울이지 않고 있죠. 서울 월드컵 경기장의 경우 축구 경기와 콘서트 개최 및 그에 따른 주차 요금 등으로 총 팔십이억 오백오십만 원을 벌었습니다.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축구 국가대표 경기로 구억 구천사백이십육만 원, 에프씨서울 경기로 십일억 삼천팔백삼십이만 원, 문화행사로 이십사억 삼천사백사십칠만 원, 일반 행사로 삼십육억 삼천팔백사십육만 원을 벌었습니다. 문화행사 수익은 오월 열린 가수 임영웅 콘서트 수익이 십사억 삼천팔백구십구만 원, 사월 열린 가수 세븐틴 콘서트가 구억 칠천칠백오십팔만 원이었습니다. 여기에 아직 정산전인 구월 아이유 콘서트에도 구만 칠천이백 명의 관객이 온 것을 감안하면 최소 십억 원 이상을 더 벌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를 통해 알 수 있는 것이 현재 잔디 상태가 악화된 이유는 단순한 관리 부족뿐만 아니라 경기장 대관을 통해 수익을 추구하는 운영 방식에도 문제가 있습니다. 서울 월드컵 경기장은 다양한 문화행사를 통해 약 구십억 원의 수익을 거두었으나 잔디 관리에는 이억 오천만 원만을 투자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상암 월드컵 경기장의 잔디는 지속해서 골칫거리였을까요? 기억 너머에 한 번쯤 뉴스에서 월드컵 경기장 잔디 상태가 이전보다 나아졌다, 좋아졌다는 얘기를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 대표적인 예로 이천이십삼 년 쿠팡플레이 시리즈로 펼쳐진 맨시티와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경기 직후 맨시티가 극찬한 사례를 들 수 있는데요. 그 비결은 새롭게 도입한 배수 시스템과 하이브리드 잔디에 있었습니다. 당시 서울 월드컵 경기장은 이천이십일 년 시월부터 이천이십이 년 이월까지 사 개월간 공사를 거쳐 경기장의 잔디를 하이브리드 잔디로 재탄생시켰습니다. 하이브리드 잔디는 천연잔디 구십오 퍼센트에 인조잔디 오 퍼센트가 섞인 형태로 잔디 파임 현상, 즉 divot이 줄어드는 효과를 냅니다. 이에 상암의 하이브리드 잔디는 국가대표팀 A매치 친선전에서도 선수, 관계자들에게 호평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엄청난 폭우에도 빠른 정상화로 호평을 받던 서울 월드컵 경기장의 잔디는 잼버리 케이팝 콘서트로 인해 어둠의 그림자가 드리우기 시작합니다. 공단 측은 잔디 훼손을 걱정해 잔디를 밟지 않고 가변석과 관중석만을 이용한 종교 행사를 예를 들어 잼버리 조직위 측에 잔디 훼손을 최소화할 방안을 고민해달라고 요구했습니다. 하지만 결국 일반적인 콘서트와 같이 잔디 바로 위에 관중 좌석이 설치되었고 이로 인해 잔디는 크게 훼손되었습니다. 잼버리 케이팝 콘서트로 인해 서울 월드컵 경기장 천연잔디와 인조잔디가 섞인 하이브리드 잔디 면적의 십팔 퍼센트가 훼손되었으며 복구 비용으로 약 이억 사천만 원이 사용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더불어 이상고온이 잔디의 생육의 방해 요소 중 하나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K리그 최초의 축구 전용 구장인 포항 스틸야드 잔디를 책임지는 이춘복 동원개발팀장은 올해처럼 날씨가 원망스러운 적이 없었다고 합니다. 그는 폭염과 열대야가 길어지면서 잔디도 힘을 잃었다며 봄과 가을에는 문제가 없었어요. 역시 여름이 문제입니다. 태풍도 오지 않으니 삼십사 도를 웃도는 무더운 날씨가 멈추지 않았어요. 잔디도 녹아내렸죠. 천재지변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올해는 송풍기 여섯 대를 하루 종일 돌려도 큰 힘을 쓰지 못했다. 올해 같은 날씨가 계속된다면 천연잔디를 관리한다는 게 의미가 없을 수도 있다는 회의감도 든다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천안에프씨 잔디관리 최규영 팀장은 지속된 고온은 잔디의 뿌리가 짧아진 잔디에 장마까지 더해져 잔디가 들리고 일어나는 문제가 발생하며 축구 전용 경기장은 관중석 지붕이 있어 일조량이 부족하고 통풍도 잘 되지 않아 종합운동장에 비해 잔디 관리에 어려움이 있다고 밝혔습니다. 기상청에 따르면 이천이 년 팔월 평균 최고 기온은 이십칠 점 오 도였지만 올해인 이천이십사 년 팔월은 삼십삼 점 삼 도로 오 점 팔 도 상승하였습니다. 해가 가면 갈수록 더워지며 점차 고온다습한 기후로 변해가는 상황에서 기존 잔디의 문제점을 해결할 방법을 강구해야 합니다. 토트넘 홋스퍼 스타디움의 경우 타켓스포츠의 플레이마스터 하이브리드 잔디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표면은 주 경기장에 설치하기 전에 훈련장에서 먼저 테스트를 진행한 뒤 이후 고급 하이브리드 잔디 그래스마스터 및 플레이마스터 필드가 설치되었습니다. 그래스마스터는 매끄럽고 안정적인 스포츠 표면을 제공하며 최대 십오 년까지 지속됩니다. 카펫 기반 플레이마스터 하이브리드 잔디 기술은 빠르게 설치가 가능합니다. 영국의 잔디 농장에서 재배된 토트넘 경기장의 플레이마스터 잔디는 프리미어리그 축구 시즌을 앞두고 매년 여름 설치됩니다. 더불어 사용 용도에 따라 그라운드를 스탠드 아래로 옮길 수 있기에 클럽은 경기장에서 다른 스포츠 이벤트와 콘서트를 개최할 수 있습니다. 안필드 스타디움의 경우 에이치에이티케이오 하이브리드 잔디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칠월 중순에 잔디를 수확하여 경기장에 설치합니다. 리버풀은 매 시즌 경기장을 보수하여 선수들이 본인의 기량을 펼칠 수 있도록 최적의 경기 조건을 보장합니다. 이 하이브리드 잔디는 천연잔디 경기장 표면의 모든 이점과 합성 잔디의 강도와 내구성을 결합한 것 같은 표면을 제공하여 주요 장점 중 하나는 경기 준비가 빠르다는 것입니다. 에티하드 스타디움의 경우 시스그래스 하이브리드 잔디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시스그래스 하이브리드 잔디는 플라스틱 형태를 풀뿌리의 더 깊은 부분에 꿰매기라는 방식으로 제작되며 이를 통해 잔디의 손상률을 이백 퍼센트 이상 줄일 수 있다고 합니다. 위의 잔디는 맨시티를 비롯한 바르셀로나, 레알 마드리드에서 사용되고 있습니다. 피파에서는 지속적으로 하이브리드 잔디를 권고하며 그라운드 환경이 좋다고 알려진 유럽의 다수의 클럽들 또한 회사만 다를 뿐 모두 하이브리드 잔디를 적극적으로 사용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허나 점차 한국의 날씨는 고온 다습해지고 있고 올해는 특히나 잔디가 제대로 생육되기 어려운 환경이다 라는 말과 함께 근본적으로 한국의 날씨에 적합한 잔디로 바꿔야 한다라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와 기후는 비슷하지만 잔디 관리에 있어 크게 문제점이 드러나지 않고 있는 일본의 경우 어떤 잔디를 이용하고 있으며 어떻게 관리하는지 알아봅시다. 일본 스포츠협회는 협회 차원에서 잔디의 시공부터 운영 개시 후의 관리까지 장기적인 지원을 아끼지 않습니다. 이러한 일본의 구장들은 어떤 잔디를 사용하며 어떻게 관리되고 있는 것일까요? 세계에서 여섯 번째로 비싼 도쿄 국립 경기장에서는 winter over seeding 방식에 의한 잔디 육상 관리가 실행되고 있습니다.
Winter overseeding이란 난지형 잔디가 가을철 휴식기에 들어갈 때 잔디면을 푸르게 하기 위하여 서양 잔디이자 한지형 잔디라고 불리는 perennial rye grass나 rough bluegrass 등을 파종하는 것을 말합니다. 주로 골프장에서 사용하는 방식입니다. 여름 잔디는 가을에 저장한 영양을 땅속 뿌리와 줄기에 보관하고 따뜻해지는 초봄부터 겨울 잔디와 교체된 뒤 활동을 재개하여 필드를 녹색으로 만듭니다. 일본 역시 걷잡을 수 없는 기후 환경 속 주요 시합 및 이벤트가 원활히 진행되면서도 잔디의 컨디션을 최상으로 유지해야 하는 난제로 여러 시행착오를 겪었지만 축적되고 확립된 관리 기술들을 바탕으로 도쿄 국립경기장을 비롯한 전국의 스타디움에서 잔디 관리의 기본이 되는 토대를 마련했다고 합니다. 도쿄 국립경기장의 구체적인 잔디 투자 비용은 공개되지 않았지만 경기장 건설 전체 비용은 약 천오백억 엔 이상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더불어 국가대표 경기를 치르기에 항상 최고의 상태를 제공한 것을 볼 때 잔디 관리에 상당한 비용을 할애할 것으로 예측됩니다. 캡틴 박지성의 산책 세레머니의 무대였던 사이타마 스타디움 역시 잔디 투자 비용에 대한 구체적인 수치는 공개되지 않았지만 건설 비용은 약 삼백오십육억 엔으로 추정됩니다. 축구뿐만 아니라 다양한 스포츠 및 문화행사에도 사용되는 이 경기장은 메인 피치 잔디를 한지형 잔디이자 일 년 내내 푸름을 유지할 수 있는 품종을 선택했습니다. 한지형 잔디란 서양 잔디라고 불리는 Kentucky bluegrass, tall fescue, perennial ryegrass의 세 개의 계통, 일곱 개 종류의 씨앗을 혼합하여 잔디를 키우는 것인데 일반적으로는 흙을 사용하겠지만 이 구장은 배수가 잘 되는 강모래를 깔았습니다. 그리고 경기 및 타 이벤트 일정과 잔디의 종류, 그리고 휴식기를 매번 다 맞출 수는 없으나 가급적 잔디의 양생을 위해 다양한 각도에서 잔디의 상태를 수치화하여 분석하고 그 결과를 확인하여 작업하는 등 섬세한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들은 잔디 아래에 약 사십 킬로미터 정도 매설된 파이프로 추운 시기에는 온수를, 더운 여름에는 냉수를 흘려보내 땅속의 온도를 조절하는 지온 컨트롤 시스템을 활용해 잔디의 생육에 적합한 온도를 유지하며 잔디를 관리합니다. 손상된 잔디를 빠르게 회복시키기 위해서 고압 나트륨 램프나 엘이디 라이트를 사용하고 이들로 생육을 촉진하고 있습니다. 또한 고온다습한 여름철에는 통기성을 높이기 위해 대형 송풍기를 설치해 사용하며 십이월부터 이듬해 삼월에 걸쳐 보온을 위해 전면에 시트를 까는 등 세심한 주의를 기울여 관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일본은 경기장 운영 수익을 잔디 관리에 재투자하는 체계적 시스템을 갖추고 있으며 지속적인 정부 차원의 지원을 통해 장기적인 잔디 관리 계획을 실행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한국은 급격하게 아열대화된 기후로 잔디 생장에 더더욱 어려움을 겪는 환경이 조성되고 있습니다. 이는 서울에서 올해 역대 최장 기간인 삼십사 일간 열대야가 지속된 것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이를 반영한 현실적인 해결 방안으로 현재 한국 대부분의 하이브리드 잔디는 소위 한지형 잔디, 여름철에 최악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기온이 낮은 개막 시즌부터 가장 무더운 여름 시즌을 다 소화하기에는 어렵기에 열대야가 지속되는 칠, 팔월에는 경기 횟수를 최소화하거나 아예 휴식기를 가져 이외의 계절에 리그와 국가대표 경기가 진행될 때 최상의 상태를 제공하는 것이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제주도의 많은 골프장 잔디가 기후에 맞게 무더위에 취약한 한지형에서 난지형 한국 잔디로 바뀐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축구장 역시 한지형 잔디를 난지형 잔디로 교체하거나 일본처럼 난지형 잔디를 기본 뼈대로 삼으면서 겨울에는 한지형 잔디 중 여름철에 강한 켄터키 블루그래스 에이치지티 품종을 overseeding해 잔디 상태를 유지하는 등 난지형 토착 잔디 시설을 늘려야 합니다. 이와 같은 환경을 제공하기 위해서는 많은 비용이 듭니다. 하지만 잔디 문제는 단순히 축구 경기의 질을 떨어뜨리는 것을 넘어 선수와 팬들의 신뢰를 저하시킬 수 있습니다. 따라서 지금이야말로 한국의 기후와 환경에 적합한 잔디 기술을 적극 도입하고 장기적인 관리 시스템을 확립해야 할 때입니다. 한국 축구가 세계적인 수준에 오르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기본인 잔디부터 바로잡아야 합니다.